네, 안녕하십니까. 성공확언 얼리버드 45일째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중국 남북조 시대에 송계하라는 고위직에 있던 사람이 얘기했던 건데, 이거예요. 그 사람의 향기가 얼마나 가는지, 즉 화향백리, 주향천리, 인향만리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이 했던 얘기가. 그러니까 꽃의 향기는 백리를 가고, 술의 향기는 천리를 가고, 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저는 이 뜻을 해석을 해보면 사람의 덕, 그러니까 사람의 인품과 덕이 얼마만큼 퍼져나가냐, 이런 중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계속 덕을 쌓고 좋은 일을 하고 남들 위해 살다 보면 나의 좋은 소문이 멀리 퍼져나간다는 얘기겠죠. 그와 반대로 내가 악행을 저지르면 그 악행이 멀리 퍼져나간다는 얘기죠. 그만큼 사람은 덕을 쌓고 계속 좋은 업을 쌓아야 됩니다. 업. 그러니까 좋은 일을 계속 해야 이것이 멀리 퍼져나가 멀리 있는 분들도 나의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이 부분을 좀 알아보면, 과연 나는 어떤 덕을 쌓고 있나, 그리고 나의 좋은 향기가 어디까지 퍼져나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마지막 멘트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나는 금융범죄 전문가가 됐다. 그리고 많은 이들 앞에서 강연을 했다. 그리고 책을 썼다. 감사합니다.